음, 자, 이번에는 장소를 좀 바꿔서 이렇게 모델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카멜 트로피 버전인 랜드로버 디펜더입니다. 한번 전체적으로 보시 이런 퀄리티입니다. 색깔은 뭐 까멜색이라서 그런지 완전 노란색은 아니고요. 조금 짙은 노란색인 것 같네요. 낙타색? 까멜이니까 낙타색이 맞겠죠? 아무래도 정말 예쁘게 잘 만들어 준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부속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. 부속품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위에 지붕 위에 올릴 수 있는 부속품 같습니다. 요거는 무슨 카메라 장비 케이스, 하드 케이스고, 요런 거는, 요거는 기름, 기름통, 말통인가 봐요. 말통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. 요거는 뭔지 모르겠네요. 요거는 뭐 음식 담는, 뭐 하여튼 뭐 이런 담는 통 같나요, 보니까. 요거는 이제 떨어지지 말고 하는 밧줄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망치도 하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 부속품은 이 스티커인데, 스티커가 상당히 여러 장이 들어있네요. 이렇게 나라별로 이런 데칼 이렇게 스티커가 이렇게 상당히 많이 들어있습니다. 요거는 밑에 위에 지붕 위에 올리는 판 같네요. 한번 위에다가 올려볼까요? 이렇게 세팅을 하는 것 같네요. 일단은 밧줄은 묻지, 묶지 않겠습니다. 자, 위에 있는 디테일입니다. 자, 아기자기하게 잘 만들어 놨죠? 자, 이제 조금씩 디테일 샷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실내 인테리어를 한번 보실게요. 먼저 문 쪽을 오픈할게요.
어, 이게 다이캐스트가 되다 보니 상당히 뻑뻑하네요. 자, 문을 열고요. 그 다음에 뒤쪽 문도 오픈할게요. 이렇게 뒤에도 오픈을 해서 먼저 운전석부터 먼저 보시겠습니다. 자, 운전석입니다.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이 전체적으로 블랙 톤이네요. 블랙으로 이제 이렇게 해놓긴 했는데 안에 퀄리티가 상당합니다. 역시 Almost Real이 상당히 잘 만들어 준 것 같네요. 이쪽은 도어 트림이고요. 자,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뒤쪽 문을 열고 뒤쪽 좌석입니다. 또 뒤쪽 좌석도 정말, 근데 의자가 뒤쪽이 완전 일자네요. <laughs> 너무 불편할 듯 합니다. 그죠? 자, 자, 반대편 보시겠습니다. 자, 반대쪽에서 본 실내 인테리어입니다. 자, 가운데 기어봉도 보이네요. 그 다음에 뭐죠? 그 다음에 이게 사륜, 이륜을 변경할 수 있는 봉도 보이고요. 퀄리티가 상당하네요. 자, 이제 엔진룸을 보실게요. 엔진룸 오픈하겠습니다. 이렇게 위에 스페어 타이어가 이 <laughs> 본넷 위에 있네요. 그죠? 본넷 위에 오픈하면 이거는 아 이렇게 여기 보면 지지대가 있네요. 따로. 그죠? 이 지지대로 어, 제가 손가락이 크다 보니까 <laughs> 이렇게 디테일한 게 잘 안 잡히네요. 이렇게 지지대를 올려서 이렇게 고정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전체적인 디테일입니다. 자, 보시겠어 아시겠지만 퀄리티도 상당하네요. 만들어 놓은 제법 잘 만들어 주었습니다. 안에 디테일도. 그쵸? 자, 그러면 뒤쪽 트렁크 쪽을 보실게요. 트렁크 오픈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옆으로 이렇게 여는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. 자, 이쪽, 이쪽도 스페어 타이어가 하나 더 있네요. 워낙 흠노를 달리다 보면 타이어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이게. 자, 이렇게 안에 보시면 이게 다 카펫으로 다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물론 안에는 뭐 그렇게 볼 건 없지만 그래도 깨끗하게 잘 재현이 되어 있는 것 같네요. 전체적으로 한번 보실게요. 오픈된 사진을 자, 전체적으로 오픈된 샷입니다. 상당히 잘 만들어졌네요. 까멜 트로피 버전. 원래 오프로드의 대명사가 랜드로버지 않습니까? 정말 그 오랜 이렇게 세계를 여행 다니면서 세계의 모든 경기를 출전하면서 그 오프로드에 대한 모든 데이터베이스가 얘네들은 다 축적이 되어 있을 거예요, 아마. 그래서 아마 그 오프로드의 대명사라고 하면 랜드로버라는 명칭이 붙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근데 요즘 들어서는 뭐 이런 전자장비라든지 이런 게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좀 뭐 이런 잔고장 같은 게 많이 나다, 난다고 조금 욕을 많이 들어먹기는 하는데, 아무래도 이게 영국 애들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독일 애들하고 달리 그런 전자 쪽, 그런 전자장비 쪽은 조금 약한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뭐 오프라인에서의 이 뭐 험로를 달리는 뭐 에스유브이 중에 랜드로버만한 차가 없죠. 디자인도 조금 귀족스럽고요. 그쵸? 음, 아주 Almost Real에서 아주 멋지게 잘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. 디테일이 상당히 아기자기하고 재밌네요. 재밌게 잘 만들어줬습니다. 음, 이쪽에 뒤에 라이트 부분도 있고요. 디펜더라고 써여 있네요. 랜드로버. 자, 조금 이게, 이게 다이캐스트다 보니 이건 자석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다이캐스트로 이렇게 닫히다 보니까 문을 열 때 상당히 조금 힘을 많이 줘야 된다는 좀 단점이 있네요. 이렇게 들어갈 때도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 보시면 찰칵 소리가 나죠. 이렇게 잘 맞긴 잘 맞습니다. 이 부분도 이렇게 지지대를 내리고 이렇게 내리면 딱 들어가게끔 되어 있네요. 그 다음에 이 앞쪽을 보시면 이쪽에 이 와이어까지 재현을 해놨습니다. 와이어까지 보이세요? 정말 잘 만들었죠. 자, 휠, 영국 유니언 잭 영국 국기가 있네요. 자, Almost Real에서 정말 재현을 잘 해준 것 같습니다. 아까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, 이게 four door 버전이 있고 그 다음 two door 버전이 또 있습니다. Two door 버전도 어, 아마 다음 달쯤 나와 출시될 것 같네요. 그때도 무척 기대가 됩니다. 이상 랜드로버 디펜더 카멜 트로피 버전을 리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하체 부분, 부분입니다. 정말 잘 만들어졌죠. 뒤에 보면 축도 되어 있고 이렇게 사륜구동 특성을 잘 재현해 놓은 것 같습니다. 자, 뒤쪽 타이어고요. 머플러도 있고요. 엔진에서 여기 축이 있죠. 축이 나와서 사륜으로 해서 뒤쪽으로 나오게끔 이렇게 다 디테일하게 다 재현이 되어 있네요. 뒤에 머플러 끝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.